우리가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자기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했고 예수님 없이는 지음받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그래요. 그래서 영어를 보면 through him all things were made. 우리는 그런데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지구에 오셨단 말이에요. 오셨다는 것은 뭐예요? 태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천지를 창조했고 인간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또 하나님을 위대하게 경배하면서 잘 섬기게 하려고 2000년 전에 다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in the beginning에 인니이시니, 인자이시니 또는 목자이시니 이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이 말씀은 어떤 말인가? 인니이시니 in the beginning이죠. 그래서 우리는 모든 것을 빚인다고 그러죠. 송편도 빚인다. 우리말로 영적인 언어를 담고 있어요, 영어는. 그래서 우리말로 해석하기 시작하면 너무나 위대하게 돼요. 왜 그러냐면 태초에는 언어가 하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원이죠. 넉사자에다가 다섯 오자입니다. 그래서 언어가 되죠. 그래서 언어는 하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였기 때문에 우리가 영어를 태초에 영어가 하나님이 만들었다면 우리가 이 영어를 알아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태초의 언어는 하나였기 때문에 한문과 영어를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한문을 우리는 미개인들이 상형 문자부터 해서 발전해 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언어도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한문과 영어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만든 문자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원의 몸을, 말씀의 몸은 기록이다. 그래서 몸기자를 합쳐가지고 기록할 기자인데 이걸 뭐 후세 인간들이 이것을 알아가지고 깨우쳐서 말씀의 몸은 기록이다라고 할 수도 없고, 유인원들도 말씀이 이렇게 생겼다고 말씀원처럼 생겼다, 언어처럼 생겼다, 이건 뭐 이거 진화할 수도 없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이런 대화입니다. 이건 하나님이 만드셨고, 말씀의 몸은 기록이라는 것도 하나님만이 알았기 때문에 인류에게 가르쳐 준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말씀의 기록을 한문으로 하면 또 어렵기 때문에 영어로 또 풀이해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태초에 신비를 담고 있기 때문에 영적인 언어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죠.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는 거죠. 눈, 비, 그 다음에 바람, 창이죠. 하늘창이죠. 그래서 하늘 공할 때 공기를 만든 거예요. 인간들을 위해서. 그래서 영어입니다. 영적인 언어죠. 영적인 언어인데 이것은 또 우리가 보면 English예요. 예, English는 에덴의 글자라는 그것을 우리가 담고 있어요. 그래서 in 에덴의 D가 빠진 거예요. In 글, 글이라는 거죠. 이 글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글자가 어디서 나왔냐? 영어를 통해서 보면 알 수가 있어요. Eng이 이것은 하나님과 예수님, L은 하나님, I는 예수님이죠. English. 그래서 English라는 것은 그 함께 하나님께서 글자로 만들었다 이런 말씀을 에덴 D자가 빠져 에덴의 글자다 이것을 빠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글자를 영어라는 글자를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 했다. 그래서 발생했다. 글로벌이죠. 그래서 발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글자를 만들어서 발생시켰다. Word죠. Word인데 말씀을 엘로힘 하나님께서 만들었다. 그래서 Him은 예수님이죠. 그래서 엘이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글자를 만들었다. 그래서 엘로힘입니다. 우리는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냐? 예수님은 기록을 보면 인니이시니 할 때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the heaven and the earth. In the 태초에 beginning 태초에 천지를 창조할 때에 함께 했었다. 그래서 through him all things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까지 쭉 나가다 보면 아, 예수님이 함께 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함께 했다는 것 중에 예수님의 말씀을 빌어 얘기하다 보면 인니, 그래서 in the beginning 인자이시니, 인자는 어디에서 나오냐? <clears throat> 이 음양이죠. 하나님이죠. 엘로힘 하나님이죠. 동양에서는 하나 일이죠. 그리고 이건 일이죠. 엘이죠. 엘로힘이죠. 그래서 엘로힘일 때 엘과 일이 합쳐져서 음양이죠. 음과 양이 합쳐져서 열십이죠. 이건 하나님 세상입니다. 십자가는. 그리고 2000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 인니이시니 인자이신이죠. 그래서 우리는 BC예요. 십자가는. 그래서 이 십자가는 하나님 세상. 그래서 인이시니 인자이시니 할 때 한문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것은 AD죠. 예수님 세상입니다. 그래서 목자이신, 이거는 하나님과 예수님 세상의 이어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이시니 그러죠. 예수님은 자꾸 나는 목자이니라 이런 얘기를 말씀을 많이 하셔요. 그런데 양치는 목자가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꾸 이렇게 목자이시니 한문으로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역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역사, 목자는. 왜 그러냐면 BC, 하나님 세상과 예수님이 태어난 다시 오셔서 한 예수님 세상을 얘기하는데 이걸 증명해 봐라 했을 때 여기 이 역사는 이게 역사를 얘기해요. 목자는. 이 역사가 끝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하늘을 덮으면 끝말이죠. 말이 끝난다는 거죠. 말이 끝나면 이 세상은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끝말자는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은 인자이시니 인이시니 목자이시니, 그래서 영어와 한문 속에 들어가서 보면 예수님을 우리는 또렷이 볼 수 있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고귀하게 경배해야 합니다. 우리는 철학을 얘기할 수 있어요. 철학은 인간들이 철들어서 한 얘기죠. 그래서 누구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공자나 맹자나 소크라테스나 아리스토텔레스는 하나님을 얘기한 적이 없어요. 왜? 이 세상은 모르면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깨우친 이야기를 한 게 철학입니다. 그래서 철은 인간이 철들어서 한 얘기다. 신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학은 아무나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에 가는 법, 그래서 하늘나라 이야기만 하시다가 원위치로 구름 타고 올라가셨는데, 그래서 예수님의 위대함은 철학자하고 다른 게, 철학자는 인간들이 철 들으면 하는 얘기가 많습니다. 고생을 많이 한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철학이고, 신학은 아무리 철을 들어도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아버지나 어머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우리 아버지와 어머님이 함께 살았기 때문에 아빠 엄마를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 이야기만 하셨어요. 그러나 공자나 맹자나 아리스토텔레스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늘나라 이야기를 할 수가 없죠. 자기 이야기, 자기가 고생해서 깨우친 이야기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영성을 공부해야 되고 태초의 천지창조 과정을 정확하고 명확하게 영어와 한문으로 쓰여 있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이 저와 함께 공부한다면 나 예수님은 태초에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했는가, 어떻게 천지창조하는 과정이 같이 있었는가, 반드시 말씀의 몸은 기록이다. 당연히 이 기록에 남겼겠죠. 그래서 기록에 예수님도 창세기에 담겨져 있고, 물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는 과정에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셨겠죠. 그래서 태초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정확하게 천지 창조하는 과정을 영어와 한문으로 쓰여 있기 때문에 우리 이 한문과 영어를 만드신 위대하신 하나님 예수님을 고귀하게 경배하면서 태초를 공부하는 여러분이 함께 공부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고, 제가 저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영어와 한문을 통해서 천지 창조하는 과정을 100% 가르쳐주는, 그리고 성경 속의 중요한 사건들은 영어와 한문으로 남겨서 은어라고 하죠. 은어, 영어와 한문으로 남겨서 그것을 정확하게 백성들에게 가르쳐줘라 하는 저에게 특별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그 은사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은 2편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는 과정을 영어 한문을 통하여 쓰여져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고귀하게 경배합시다. 박관식이었습니다.